그날 아침 도장이 종이에 눌리는 소리와 거의 동시에 또 다른 문이 열렸다. 병원 회복실의 자동문이 천천히 벌어지며 하얀 공기가 한 덩어리로 쏟아져 나왔다. 밤새 파랗던 수술등은 꺼졌고 대식의 가슴은 어젯밤보다 조금 더 깊게 그리고 조금 더 규칙적으로 오르내리고 있었다. 석진은 커튼을 반쯤 젖혔다. 햇살이 한 줌 들어와 아버지의 손등을 덮었다. 그 빛을 가만히 바라보던 석진이 낮게 중얼거렸다. 아버지, 오늘은 어제보다 나아요. 대식의 눈꺼풀이 미세하게 떨렸다. 산소 마스크 너머로 작은 숨, 그리고 거의 들리지 않는 소리. 살아보자. 복도 끝 의자에 앉아있던 혜숙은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떼면서 숨을 길게 내쉬었다. 저 한마디면 됐다. 미자는 옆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사람, 다시 걸어 나오게 하는 말이지. 그 말 끝에 카트가 드르륵 지나가고 서우가 종이컵 커피 두 잔을 들고 달려왔다. 엄마, 미자 이모, 따뜻할 때 드세요. 서우 옆에서 황금옥이 배를 감싼 채 천천히 걸어왔다. 뱃속에서 아기가 토닥이는 듯 금옥은 숨을 고르며 의자에 앉았다. 아저씨 숨소리 조금 더 깊어졌어요. 응, 내 말대로 복수는 상처만 남는다더니 오늘은 좀 덜 아프다. 미자가 중얼거렸다. 반대편 병실에서 태아가 보호자 침대에 반쯤 누워 있었다. 기증자의 피로가 몸 구석구석에 무게를 달아놓은 듯했다. 그럼에도 그는 눈을 껌벅이며 농담을 억지로 꺼냈다. 아, 이러다 식단 평생 미음이랑 죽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곧장 옆에서 아진이 눈을 흘겼다. 그런 소리 할 힘 있으면 물 더 마셔요. 간이랑 물 평생 친구야. 태하는 스트로로 물을 한 모금 더 들이켰다. 표정은 힘겨웠지만 눈끝은 밝았다. 아저씨 숨소리 진짜 달라졌죠? 아진이 묻자 태하는 씩 웃으며 엄지를 올렸다. 이럴 때 쓰라고 있는 엄지. 오전 9시 시청 민원실에서 무철은 취하서가 첨부된 봉투를 접수 창구에 올려놓았다. 확인 도장 부탁드립니다. 창구 직원의 도장이 탁 하고 내려앉는 순간 그의 손목이 아주 약하게 떨렸다. 곁에서 미자가 숨을 몰아쉬었다. 여보, 고마워. 무철은 짧게 대답했다. 사람답게 하자고 했잖아. 그가 봉투를 가슴에 안고 돌아서는 순간 휴대폰이 진동했다. 모르는 번호. 짧은 망설임 끝에 받자 반대편에서 싱긋 웃는 듯한 억양이 흘러들었다. 대표님, 장태풍입니다. 축하드릴 일이 있어 전화를 하고 싶은 말만 하세요. 취하요. 큰 결심하셨네요. 근데 아시죠?
결심에는 늘 계산이 따라붙는다는 거. 오늘 오후 대운빌딩에서 봅시다. 통화는 예의 바른 어조로 끝났지만 수화기엔 스치는 쇳가루 냄새 같은 게 남았다. 미자가 그의 표정 변화를 읽었다. 또 무슨 일인데? 아마 돈 냄새. 무철은 짧게 씁쓸히 웃었다. 은행 지점 문을 밀고 들어서자 지점장이 잽싸게 나왔다. 한 사장님, 아침부터 오시다니 무슨 일로 확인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제 계좌에 가압류 들어왔나요? 지점장의 표정이 딱딱해졌다. 컴퓨터를 몇 번 두드리더니 시선을 들어올렸다. 오늘 새벽 접수 피해 로지스라는 회사 명의로 가압류가 신청되고 법원 결정문이 방금 도착했네요. 피해 로지스? 무철의 눈꼬리가 좁아졌다. 미자는 숨소리로 이름을 다시 되뇌었다. 예원 언니 회사 사유는? 담보 제공 약정 위반 및 채권 보전 필요. 서류상으로는 최규태 대표의 보증각서가 함께. 규태. 무철의 손등 힘줄이 튀어나왔다. 그는 잠깐 숨을 죽이고 낮게 물었다. 결정문 사본 지금 받을 수 있습니까? 지점장이 망설이다 복사본을 내밀었다. 인쇄된 글자들 사이로 대운빌딩 일부 지분 가압류라는 굵은 줄이 박혀 있었다. 병원 회복실. 석진은 핸드폰을 뒤로 밀어놓고 아버지의 손에 체온을 조금 더 얹었다. 아버지, 저 잠깐 밖에서 전화 하나만. 그가 병실 문을 나서자마자 혜숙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예. 내가 빠지면 안 돼. 선생님 오면 설명 누가 들어. 바로 그 순간 모니터가 삐 하고 길게 울었다. 간호사가 달려와 화면을 확인했다. 열이 조금 오릅니다. 감염 반응 가능성 면역억제제 조정하겠습니다. 혜숙의 무릎에서 힘이 빠졌다. 석진은 복도 끝에서 담당의 전화를 받았다. 가족분 초기 거부 반응 의심됩니다. 놀라지 마시고요. 약물로 조절을 시도할 겁니다. 비용은 보험 외 항목이 꽤 있어서 얼마나 초기 일주일이 고비입니다. 전화가 끊겼다. 석진의 손이 흘끗 떨렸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었다. 경찰서 조사실, 규태와 진태의 진술조서에 잉크가 말라갔다. 검사가 들어와 파일을 내려놓았다. 피해자 측 고소 취하 의사가 확인됐습니다. 다만 유사 피해자 진정이 추가로 접수되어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도주의 염려는 낮아 보이나. 잠시 멈칫한 검사가 두 사람을 번갈아 보았다. 체포적 부심을 신청하시죠. 보석은 피해 규모 산정 뒤 논의할 수 있습니다. 규태는 고개를 끄덕였고 진태는 입술을 깨물었다. 검사님, 제가 이미 확인했습니다. 당신의 자수는 가족을 지키려는 시도였죠. 그러나 사실관계는 숨기면 더 꼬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문이 닫힌 뒤 두 형제는 잠깐 눈을 맞췄다. 형, 엄마는 내가 말했어.
오늘은 울지 말자고. 정오가 가까워질수록 민들레 카페의 유리창엔 햇빛이 얼룩처럼 눌러앉았다. 황금옥은 주문표와 계산기를 번갈아 보다가 카운터 밑 서랍에서 작은 봉투를 꺼냈다. 어젯밤 문 앞에 놓여있던 봉투. 붙어있던 메모엔 진짜 배신자가 누군지 묻지 말아라는 문장이 휘갈겨져 있었다. 봉투 안에는 은색 USB 하나와 A4 두 장. 첫 장엔 거래일자, 계좌번호, 회사 도장이 찍혀 있었고 두 번째 장엔 짧은 문장. 녹음은 USB. 금옥은 잠깐 눈을 감았다. 갈등이 뱃속에서 아기 발길질처럼 톡톡 치고 지나갔다. 결국 그녀는 핸드백에 USB를 넣었다. 무철 아저씨에게 가자. 몸을 일으키는 순간 단골 할머니가 문을 열고 들어왔다. 아가, 얼굴이 왜 그리 하얗니? 금옥은 억지로 웃었다. 괜찮아요. 잠깐 숨이 가빴던 거예요. 대운빌딩 옥상에는 여름 끝 바람이 무심하게 지났다. 장태풍은 난간에 등을 기대고 서 있었다. 네이비 정장, 얇은 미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무철이 걸어 나왔다. 그는 지갑에서 접어둔 결정문 사본을 꺼내 들었다. 가압류. 내가 한 짓이지. 사실 법원이 했죠. 저는 요청만 했고. 장태풍이 멋쩍게 웃으며 손짓했다. 계산을 해보면 대표님이 취하를 택한 순간 담보는 더 약해졌어요. 그러면 저도 제 권리를 행사해야 하죠. 내가 무슨 권리? 최규태 씨가 약속했잖아요. 대표님이 모르는 각서 한 장을 곁들여서. 허튼 소리. 무철의 발끝이 반박자 밀려나갔다. 장태풍은 재킷 안쪽에서 작은 봉투 하나를 꺼냈다. 서류는 재미없으니 소리로 듣죠. 봉투 안엔 USB가 하나 들어있었다. 복사본입니다. 원본은 글쎄요. USB가 햇빛에 번들거렸다. 오늘 밤 피해 로지스 회의실. 대표님이 와서 사실을 확인하세요. 안 오시면 내일 오전 언론사로 갈 겁니다. 대운빌딩 불법 담보. 기사 제목 맛있죠? 무철의 손등이 하얘졌다. 내가 그간 한 짓들 다 기억해. 기억이 권리가 되진 않죠. 장태풍이 한 발자국 물러났다. 아, 그리고 병원 쪽 조심하세요. 불법 장기 매매 프레임 누가 씌우려 할지 몰라요. 눈동자의 얕은 웃음이 흔들렸다. 그 말은 날카로운 가시처럼 가슴에 박혔다. 협박이냐? 법률적 조언이죠. 병원 복도 간호사가 차트를 넘기며 말했다. 초기 거부 반응 수치가 조금 올라갑니다. 면역억제제 용량을 조절할 거예요. 일부 약은 비급여라 비용이 조금. 해숙이 다급히 고개를 끄덕였다. 하세요.
뭐든. 석진은 카드 지갑을 만지작거렸다. 3억 6개월이라는 숫자가 다시 귓속을 때렸다. 그때 서우가 조심히 다가왔다. 오빠, 내 통장에 있는 거 다 빼서 보태자. 석진이 고개를 저었다. 너는 너 쓰자. 지금은 버티기. 서우의 표정이 단단해졌다. 버티는 건 같이 하는 거야. 오후 3시 규태와 진태의 체포적부심 심리 일정이 잡혔다는 연락이 왔다. 미자는 병원에서 빠져나오다 잠깐 멈춰섰다. 나 법원 잠깐 들렀다 올게. 혜숙이 붙잡았다. 혼자 가면 안 돼. 나도 같이. 두 사람은 택시에 올라탄 뒤 유리창에 흐르는 구름을 멍하니 바라봤다. 신호에 멈춘 차 안에서 미자가 말했다. 여보, 그럼 오늘 밤엔 나는 로지스, 너는 병원. 아니, 나도 같이 가. 무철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단했다. 그놈, 오늘 끝낸다. 민들레 카페를 나선 황금옥은 USB가 든 핸드백을 꽉 쥐고 대운빌딩 쪽으로 걸었다. 배는 무겁고 허리는 욱신거렸지만 발걸음은 이상하게 가벼웠다. 길가 플라타너스 잎 사이로 햇빛이 타닥타닥 떨어지고 지나가는 자전거 벨소리가 맑게 울렸다. 사거리에서 신호를 기다리는 동안 짧은 진통이 한 번 더 밀려왔다. 그녀는 숨을 고른 뒤 되뇌었다. 조금만 더. 아주 조금만. 병원 회복실에선 밤 준비가 한창이었다. 간호사가 주사 라인을 다시 정리하고 모니터를 체크했다. 오늘 밤 12시, 4시 체크 들어갑니다. 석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혜숙은 미니 성호경을 쥔 채 조용히 기도를 올렸다. 태하는 기증자실 침대에서 천장을 보며 얕은 숨을 쉬었다. 아진이 귓가에 말을 놓았다. 이건 대단한 일은 아니고 그냥 우리 가족이 조금 더 오래 같이 밥을 먹고 웃게 하는 일이야. 태하가 웃음 비슷한 소리를 냈다. 그게 제일 대단한 일이지. 해가 서쪽으로 기울 때 대운빌딩 앞에 작은 서류 가방을 든 남자가 서 있었다. 한 사장님. 은행의 법무 담당이었다. 가압류. 오늘 안에 이의 신청해두죠. 상대가 뭘 갖고 있든 시간은 벌어야 합니다. USB 하나를 받았어요. 거기 뭐가 들어있는지 오늘 밤 확인하러 갑니다. 법무 담당이 안경을 고쳐 썼다. 조심하십시오. 그 사람, 증거를 연출하는 쪽이죠. 무철은 짧게 대답했다. 그래서 우리도 사람을 연출하지 맙시다. 있는 그대로로 가요. 해가 완전히 떨어지자 피해 로지스 회의실은 차가운 유리와 금속으로 빛났다. 장태풍은 회의 테이블 한쪽 끝에 앉아 있었다. 테이블 위엔 녹음기를 닮은 작은 스피커가 올려져 있었다. 오신 걸 환영합니다. 증명은 늘 간단해야 해요. 그는 버튼을 눌렀다. 스피커에서 낮은 잡음이 지나가고 곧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각서만 가져오면 대운 쪽에서 몰래 그만. 무철이 손을 들어올렸다.
음성이 흐르는 동안 그의 손등은 피가 빠진 듯 차가웠고 얼굴은 낯선 균열로 갈라졌다. 장태풍이 스피커 볼륨을 조금 올렸다. 아무도 모르게 형님만 알면 됩니다. 목소리의 주인은 규태도 진태도 아닌 어딘가 익숙한 중년 남자였다. 무철은 눈을 가늘게 떴다. 저 목소리, 누구야? 장태풍이 입꼬리를 살짝 올렸다. 대표님이 꽤 믿는 사람이죠. 은행 쪽. 바로 그때 테이블 끝에서 휴대폰이 울렸다. 석진이었다. 사장님, 지금 병원입니다. 아버지가 열이 더 올랐어요. 면역억제제 추가 들어가는데 비급여가 얼마나? 일단 오늘 밤만. 말끝이 흔들렸다. 무철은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 끝나면 바로 간다. 전화를 끊고 돌아서자 장태풍이 의자를 당기며 웃었다. 역시 사람은 돈 앞에 약해요. 너는 돈 앞에서만 강하니까. 그 강함이 세상을 움직이죠. 장태풍은 새로운 봉투를 테이블 위로 밀었다. 이건 기사 시안. 내일 오전 9시 배포. 대운빌딩, 불법 담보 내부자 거래. 제목만 바꾸면 다 기사죠. 그는 천천히 고개를 갸웃했다. 혹시 취하서 원본 제게 맡기시겠습니까? 대가로 기사 보류, 가압류 일부 해제. 무철이 낮게 웃었다. 웃음엔 마음을 긁는 모래가 섞여 있었다. 너 아직도 사람을 모른다. 그 시각 민들레 카페 앞 골목을 지나던 금옥은 두 손으로 배를 감싸쥐었다. 갑작스런 통증이 아래쪽에서 꽉 조여왔다. 그녀는 벽에 손을 짚고 숨을 고르며 핸드백 속 USB를 다시 확인했다. 병원으로 가자. 무철 아저씨에게 가려다 병원이 먼저다. 그녀는 택시를 잡아탔다. 병원 응급실이요. 차창 밖으로 불빛이 늘어졌다. 신호 대기 중 핸드백이 좌석에 흘러내리며 USB가 바닥으로 떨어졌다. 그녀는 몸을 숙여 그것을 주우려다 다시 통증을 견디며 몸을 일으켰다. 뒷좌석 발치에서 은색이 희미하게 반짝였다. 회의실 문을 나서던 무철의 휴대폰이 또 울렸다. 이번엔 미자였다. 여보, 병원에서 전화 왔어. 금옥이가 응급실로 왔다고. 통증이 심해서 내가 간다. 무철은 눈을 치켜들었다. 이 판 내일 아침까지 멈춰 세워. 너 기사 내봐. 사람들, 내일은 병원 얘기를 더 많이 볼 거야. 장태풍이 눈썹이 살짝 올라갔다. 자신 있으십니까? 나도 내 방식으로 배운 게 있어. 계산으로 못 묶는 게 사람이다. 무철이 문을 박차듯 나가자 장태풍은 그 뒷모습을 보며 짧게 웃었다. 그래서 당신이 늘 지는 거죠.
응급실은 밤마다 같은 소리를 냈다. 바퀴 굴러가는 소리, 심전도 삐소리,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들. 금옥은 침대에 누워 이마에 식은땀을 맺힌 채 숨을 몰아쉬었다. 의사가 초음파 헤드를 배 위에 대고 천천히 움직였다. 아기는 괜찮습니다. 자궁 수축이 조금 있어서 안정이 필요해요. 파도에 떠밀리다 간신히 모래에 닿은 사람처럼 금옥의 몸에서 힘이 빠져나갔다. 휴 그녀가 옆에 내려놓은 핸드백이 입을 벌리고 있었지만 USB는 보이지 않았다. 의자 발치에 은빛이 아주 작게 반짝였다. 바로 그때 서우가 급히 달려 들어왔다. 금옥 언니. 서우는 의자를 옮기다가 바닥에 무언가가 신발에 툭 걸리는 느낌을 받았다. 허리를 숙여 그것을 주워들자 작은 은색 USB가 손바닥 위에서 차갑게 빛났다. 이건. 금옥이 숨을 고르며 말했다. 무철 아저씨 꼭 좀. 서우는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전할게. 회복실로 돌아온 석진은 의사와 눈을 맞췄다. 지금 수치라면 오늘 밤만 넘기면 조금 안정될 겁니다. 다만 비용 일단 해주세요. 혜숙이 끼어들었다. 돈 얘기는 나중에 해요. 의사가 고개를 끄덕이고 돌아서자 석진은 벽에 머리를 살짝 기댔다. 그때 서우가 달려와 그의 손에 USB를 쥐어줬다. 이거 금옥 언니가 아저씨에게 전해달래. 무철 아저씨. 응, 중요해 보여. 석진은 USB를 바라봤다. 고모부한테 문자부터. 서우가 휴대폰을 꺼내 빠르게 메시지를 보냈다. USB 확보. 병원. 밤 11시가 넘어가자 병원 불빛이 더 하얗게 보였다. 무철이 응급실에 도착했다. 금옥은 수액을 맞으며 얇은 미소를 지었다. 아저씨, 아기는 괜찮대요. 다행이다. 무철은 침대 옆 의자에 잠시 앉았다가 서우가 내민 USB를 받았다. 이게 아까 로지스에서 태풍이가 흔들던 거랑 같을지도. 아니면 더 클 수도. 무철은 포켓에 USB를 넣었다. 눈빛이 잠깐 무겁게 가라앉았다 뜨는 것이 보였다. 내일 아침 이것부터 열자. 그리고 가압류 이의신청. 서우가 고개를 끄덕였다. 내가 로펌 담당자 연결할게. 자정 무렵 회복실 모니터에 작은 파동 하나가 올라왔다 내려갔다. 간호사가 침대 곁을 지키며 데이터를 기록했다. 석진은 의자에서 허리를 펴고 일어나 창밖을 잠깐 봤다. 도시의 불빛이 멀리서 별처럼 깜박였다. 아버지, 내일 아침 햇빛도 받을 거예요. 말끝이 떨렸지만 그 떨림도 사람의 모서리였다. 그리고 거의 같은 시간 대운빌딩 로비에 배달 봉투가 하나 조용히 놓였다. 흰 봉투 위엔 굵은 글씨로 이렇게 쓰여 있었다. 내일 오전 9시 기자회견. 경비가 잠깐 들여다보다 뒷머리를 긁적이며 보관함에 넣었다. 아무도 몰랐지만 그 봉투 안엔 장태풍의 예정 문안이 프린트된 A4가 들어있었다. 제목, 대운의 민낯.
새벽 2시, 무철은 창문을 열고 병원 복도 공기를 한번 크게 들이마셨다. 폐 깊숙이 들어온 냄새는 소독약과 피곤과 희망이 뒤섞인 어떤 것이었다. 그는 조용히 USB를 꺼내 주머니에서 한 번 더 손끝으로 눌러보았다. 찬 금속감. 포켓 안에서 작은 것 하나가 사람 몇 명의 내일을 쥐고 있다는 사실이 어색하고도 자연스러웠다. 그가 고개를 돌리자 복도 끝 의자에 앉아있던 혜숙과 미자가 서로 기대어 잠깐 눈을 붙이고 있었다. 서우는 팔짱을 베고 졸다가 목이 꺾여 깜짝 놀라 다시 허리를 폈다. 무철은 그 모습을 잠깐 바라보다가 자신도 벽에 등을 기댔다. 아주 오래전 공사판 컨테이너에서 셋이 기대어 잠들던 밤의 기억이 가슴속 어딘가를 톡 하고 건드렸다. 새벽 4시 체크, 수치가 조금 내려왔다. 간호사가 엄지손가락을 보여주며 속삭였다. 좋아요. 석진이 눈을 감았다 뜨며 고개를 끄덕였다. 손끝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있었다. 그는 아버지의 손을 조금 더 단단하게 잡았다. 대식의 손가락이 아주 미세하게 의식보다 먼저 반응하듯 움찔했다. 하늘이 옅어질 무렵 전화 한 통이 울렸다. 로펌 담당자였다. USB는 복제본으로 확인하시고 원본은 별도 보관하십시오. 아침 8시에 우리 사무실에서 포렌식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압류 이의신청, 임시처분 가압류 정지 가처분 동시에 들어가죠. 부탁드립니다. 무철은 짧게 답했다. 전화를 끊고 커튼을 살짝 열었다. 햇빛이 점점 병실 바닥으로 타고 내려왔다. 오전 7시 반, 황금옥은 산모실 침대에서 눈을 떴다. 옆에 놓인 초음파 사진을 가만히 보고 손으로 토닥였다. 우리 잘했어. 창밖으론 지난밤보다 더 맑은 하늘이 걸려 있었다. 그녀는 침대를 살짝 일으키며 간호사를 불렀다. 잠깐 병실 이동 가능할까요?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8시 로펌 사무실에 USB가 꽂혔다. 화면에 폴더가 2개 떴다. 계약 녹음과 이체 기록. 계약 녹음 폴더를 열자 시간과 장소가 찍힌 파일들이 줄줄이 나왔다. 첫 번째 파일을 클릭하자 낮게 조율되지 않은 목소리들이 쏟아졌다. 증액분은 로지스 쪽으로, 대운 쪽엔 모르게. 각서는 내가. 로펌 담당자가 화면을 멈췄다. 이 정도면 기자회견은 우리가 먼저 해도 되겠네요. 무철은 고개를 저었다. 병원부터. 그는 석진에게 전화를 걸었다. 잠깐만 버텨. 오늘은 우리가 먼저 말할 거다. 9시 정각 대운빌딩 앞에 장태풍이 마련한 기자회견용 배너가 펼쳐졌다. 플래시가 몇 번 번쩍이고 장태풍이 마이크를 쥐었다. 오늘 대운의 바로 그 순간 옆 골목에서 또 다른 현수막이 들어왔다. 피해 로지스 내부 고발 기자회견.
로펌 담당과 함께 나타난 무철이 한 발 앞으로 나섰다. 발언 먼저 하겠습니다. 장태풍의 눈동자가 짧게 흔들렸다. 무철이 USB 사본을 들고 말했다. 이 안에 들어있는 건 당신들의 거래 녹음과 이체 기록입니다. 대운은 사람을 담보로 쓰지 않습니다. 기자들의 카메라가 찰칵 소리를 내며 연속으로 터졌다. 한 기자가 물었다. 그럼 가압류는? 이의신청과 함께 원인무효 소송을 제기합니다. 오늘 병원에서 회복 중인 제 친구가 이 모든 싸움의 이유입니다. 복수가 아니라 사람이 먼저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말끝이 조금 떨렸지만 떨림은 오히려 사실 같았다. 같은 시각 병원 회복실에서 대식은 눈을 조금 더 크게 떴다. 햇빛이 커튼 틈으로 들어와 그의 눈동자에 얇은 금빛을 묻혔다. 석진이 웃음을 참듯 입술을 깨물었다. 아버지 기자회견 중이래요. 우리가 먼저 말하고 있어요. 대식의 시선이 천천히 옆으로 움직였다. 창밖 하늘, 그리고 아들의 얼굴. 마스크 안에서 미세한 미소가 떠올랐다. 그래, 사람 먼저. 아주 작게. 그러나 분명히. 대운빌딩 앞에서 장태풍은 표정을 다듬었다. 좋습니다. 그럼 같이 까보죠. 그는 준비해온 영상 자료를 스크린에 띄우려 했지만 연결이 잠시 먹통이 되었다. 로펌 담당이 먼저 클립 하나를 재생했다. 장태풍과 로지스 실무자가 나누는 대화, 날짜, 장소, 계좌번호 자막. 이건 불법 녹취입니다. 장태풍이 소리쳤다. 내부 고발의 공익성 판단은 법원에서. 담당자가 담담히 말했다. 기자들의 얼굴에 흥분과 호기심이 동시에 지나갔다. 그때 기자들 사이에서 누군가 소리쳤다. 병원에서 속보. 이식 환자 고비 넘겼답니다. 무철의 어깨가 아주 조금 내려앉았다. 장태풍은 이를 악물다 고표정을 고쳤다. 대표님, 사람 먼저라면서요. 좋은 소식이네. 그의 말끝엔 여전히 미끄러운 윤이 남아있었다. 무철이 마이크를 내려놓으며 말했다. 오늘은 여기까지. 기자회견이 정리되는 동안 미자는 숨을 깊이 들이마셨다. 여보, 병원 가자. 무철은 고개를 끄덕여 대답 대신 걸음을 재촉했다. 대운빌딩 유리벽이 뒤로 밀려나고 도로 위 자동차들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줄을 이었다. 하늘은 더 맑아졌고 바람은 어제보다 덜 차가웠다. 병원 복도에 들어서자 간호사가 환하게 웃었다. 수치 안정됐어요. 오늘이 고비였는데 잘 넘기셨어요. 혜숙이 의자를 붙잡고 눈을 감았다 뜨며 고개를 크게 끄덕였다. 감사합니다. 석진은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다. 태하는 침대에서 상체를 살짝 일으켜 엄지를 올렸다. 아진이 잽싸게 베개를 고쳐주며 속삭였다. 움직이면 안 돼. 태하는 슬그머니 눈썹만 까닥였다. 창밖으로 새 한 마리가 낮게 날아갔다. 대식의 시선이 그 새를 따라가다 다시 가족들 얼굴로 돌아왔다.
말이 길어지면 숨이 찼다. 대신 그는 손가락을 아주 천천히 움직였다. 두 번, 세 번. 석진이 그 움직임을 읽어 고개를 끄덕였다. 응, 우리 같이. 그리고 그때 서우의 휴대폰이 진동했다. 알 수 없음. 그녀가 화면을 힐끗 보고 무철에게 건넸다. 받을까요? 무철이 받았다. 무슨 일이야? 반대편에서 장태풍의 목소리가 낮게 깔렸다. 대표님, 오늘은 제가 졌네요. 그런데 게임은 길어요. 내일도 모레도 있으니까. 너만 살아있으면 그렇겠지. 아, 그럼 조심하십시오. 누군가 당신 옆에서 빼먹고 있을지 몰라요. 통화는 거기서 끊겼다. 미자가 물었다. 뭐래? 무철이 짧게 대답했다. 늘 하던 소리. 그는 병실 안으로 들어가 침대 곁에 서서 대식의 이마를 한번 가만히 눌렀다. 손끝에 느껴지는 체온이 너무 인간적이었다. 야, 대식아. 대식의 눈동자가 살짝 흔들렸다. 우리 이번엔 제대로 살아보자. 대식의 눈가에 얇은 웃음이 번졌다. 마스크 너머로 아주 작은 소리가 흘렀다. 그래, 사람 먼저. 복도 끝 창틀 위에 앉은 햇빛이 조금 더 넓게 퍼졌다. 누군가는 휴대폰을 꺼서 주머니에 넣었고, 누군가는 플라스틱 물병을 반쯤 비웠으며, 누군가는 병원비 내역서를 접어 가방에 끼워 넣었다. 삶은 잠깐의 안도와 긴 계산을 동시에 요구했지만 오늘만큼은 안도가 더 크게 들렸다. 그날 저녁 로펌 메일함으로 법원의 첫 회신이 도착했다. 이의신청 접수, 가압류 정지 가처분 신문기일 통지. 날짜는 일주일 후로 잡혀 있었다. 장태풍의 이름이 들어간 서류는 줄줄이 반대편으로 넘어가고 있었다. 그는 어딘가에서 또 다른 수를 고민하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오늘만큼은 사람들이 먼저였다. 병실 불이 낮춰지고 복도에도 발자국 소리가 드물어졌다. 석진은 의자를 끌어와 침대와 딱 붙여 앉았다. 혜숙은 담요를 무릎에 덮었고 미자는 창틀에 팔꿈치를 대고 잠깐 눈을 감았다. 서우는 이어폰 한쪽을 귀에 꽂고 아주 작은 볼륨으로 음악을 틀었다. 황금옥은 산모실에서 초음파 사진을 베개 옆에 두고 잠들 준비를 했다. 태하는 옆 병실에서 얕은 숨을 규칙적으로 쉬었다. 아지는 그의 옆에 의자 하나를 놓고 노트를 펴 오늘 있었던 일을 간단히 적어 내려갔다. 마지막 줄에 그녀는 이렇게 적었다. 사람 먼저, 돈은 나중. 그리고 내일도. 무철은 병실 문 밖에서 잠깐 멈춰섰다. 어깨에 힘을 빼고 허리에 한 손을 올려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다. 내쉬는 숨이 길어졌다. 그 길이만큼 마음이 조금 더 넓어지는 느낌이 들었다. 그는 주머니에서 USB 사본을 꺼내 잠깐 바라본 뒤 다시 넣었다. 내일 아침 검찰에. 누군가 물었다. 그 다음은?
무철은 잠깐 웃으며 답했다. 그 다음은 밥 먹자. 그리고 화면처럼 펼쳐진 병원 창문 너머로 도시의 불빛이 하나 둘 켜졌다. 그 불빛들 사이로 미세한 바람이 스쳤다. 복수는 아직 꺼지지 않았다. 계산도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사람들은 오늘을 넘겼다. 고비를 넘긴 밤엔 다음 걸음이 조금 더 단단해지는 법이었다. 끝내 대식의 가슴이 또 한 번 천천히 그리고 분명하게 올라왔다. 그 호흡의 끝에 아주 조용한 다짐이 매달려 있었다. 오늘은 버티고 내일은 조금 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누군가가 웃으며 밥 먹자고 말할 수 있는 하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